안녕하세요. 영업용 전문 딜러 정여훈입니다. 오늘은 영업용 번호판, 즉 노란 넘버의 양도양수를 하는 방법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화물운송 자격증과 면허증 그리고 차량이 있다면 넘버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넘버를 사기 위해서는 양수인의 관할 관청에서 허가증을 양도양수 접수를 하면 되는데요. 접수를 한 이후 평일 기준 오 일이 지나면 양수인의 이름으로 허가증이 발급됩니다. 허가증이 발급되면 공문이 같이 따라 나오게 되는데, 공문의 내용은 허가증, 즉 노란 넘버가 이전이 됐으니 노란 넘버가 부착된 차량도 이전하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공문상의 이전이 끝나면 관할 지역의 협회로가 대폐차 공문을 받아 넘버를 제외한 차량만 다시 되팔고, 이후 넘버만 남은 상태에서 부착하려는 차량이 대차로 들어가면 양도양수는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넘버만 사신다는 거는요, 넘버도 사고 넘버가 부착된 차량도 사서 차량만 되팔고 남아있는 넘버에 자신의 차량이 들어가는 것을 넘버만 구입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장난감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록색 차량이 노란 넘버가 부착된 양도인의 차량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차량이 노란 넘버를 부착할 양수인의 차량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우선 이전에 설명한 대로 양수인의 관할관청에서 화물운송 허가증을 접수하게 됩니다. 이 화물운송 허가증을 접수하게 되면 접수 후 평일 기준 오 일이 지나면 양수인의 이름으로 허가증이 나오게 됩니다. 허가증 밑에는 이런 공문이 같이 따라 나오게 되는데요. 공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가증이 양수인 쪽으로 이전이 됐으니 허가증이 양수인 쪽으로 이전이 됐으니 이 공문에는 이 차량도 같이 이전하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일반 자동차 구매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동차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먼저 뭐를 해야 되나요? 자동차 보험을 들어야 되죠. 이 차량도 똑같이 자동차 보험을 드셔야 합니다.
자동차 보험을 들고 자동차 보험을 들고 공문상 이전을 하면 남바와 차량이 양수인의 이름으로 이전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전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협회로 갑니다. 협회에 들려서 대폐차라는 거를 발급받습니다. 이 대폐차는요, 어떤 거냐면 남바를 제외한 차량을 다시 되파는 서류입니다. 이 대폐차로 번호판은 남겨두고 이 차량만 다시 실질적 차주, 양도인에게 이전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양수인한테는 노란색 번호판, 노란색 번호판이 담겨있는 화물운송 허가증, 그리고 아까 들었던 보험, 그리고 남아있는 공문, 그리고 이 부착할 차량이 남아있겠죠. 이 상태에서 아까 들었던 보험을 차량 대체시킵니다. 이 차량이 영업용으로 갈 수 있게 보험을 다시 바꾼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험이 바뀌어져 있다면 번호판을 이 차량에 달 수가 있습니다. 이 서류들은 당연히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제는 이 차량과 번호판만 남게 된 겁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남바도 사고 차량도 사서 차량은 다시 대폐차로 되팔고 남아있는 번호에 사장님 차가 들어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완료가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영업용 번호판의 양도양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나오는 자료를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